수서발 고속철도 SRT의 특실에서 제공된 간식박스 거북선 그림에 일장기와 유사한 문양이 그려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구일 SNS를 통해 처음 알려진 해당 간식박스는 SRT를 타고 떠나는 낭만 여행 여수라는 문구와 함께 여수의 명물인 거북선 삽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거북선 뒷부분에 달린 깃발에 일본의 국기인 일장기와 유사한 붉은 해 문양이 그려져 있다는 점입니다. 이를 확인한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는 자신의 SNS에 글을 올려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에 일장기를 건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이건 단순한 디자인 실수가 아니라 역사적 상징에 대한 무지와 무관심에서 비롯된 심각한 문제라며 절대 제작사에 책임을 떠넘기지 말고 SRT 측이 책임을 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잘못된 간식 박스는 전량 폐기하고 재발 방지를 위한 시스템 점검이 필요하다고 촉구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SRT 운영사 에스알은 문제가 된 간식 박스를 전량 회수해 폐기하고 제작업체와의 계약을 재검토하는 한편 내부 검수 절차를 강화하는 등 재발 방지를 위한 조치를 시행하겠다며 이번 사안으로 상처받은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밝혔습니다.